안녕하세요, 도롱고들입니다. 오늘 10월 마지막 날이고요. 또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이렇게 또 잊을만 하면 이렇게 한 번씩 올리고 하는데, 먼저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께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좀 배울 건 없지만 그래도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주 올려드려야 되는데, 저도 최대한 올리려고 합니다. 시간을 제가 좀 짬을 내서 올리는 거라서 최대한 영상을 좀 많이 올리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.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이제 오늘 영상은 내검에 앞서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이제 완전히 월동사양은 끝났고요. 월동사양 끝났고, 이제 오늘 내검은 이제 월동사양 조밀이 지금 얼마나 됐는지 좀 확인차 내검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좀 날씨가 따뜻해서 산란은 좀 나갈 것 같아요. 아예 안 나가진 않을 것 같고 좀 산란은 조금씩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봉판이 지금 뭐 얼마나 터져 나왔는지, 좀 산란이 좀 어떻게 돼 있는지, 앞으로 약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진드기 약제를 저는 이제 속살만을 칠 거고요. 봉판이 다 터진 이후에 적기라서 속살만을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할 내검은 조밀장 이제 점검과 이제 봉판 상태에 이제 어느 정도 다 터져 나왔으면 이제 앞으로 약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또 확인을 해야 될 거고요. 그리고 조밀 상태가 좋지 않은 거는 지금 사양을 하기에는 좀 무리고요. 지금 도봉이 심하기 때문에 또 그 통만 할 수는 없고 해서 만약에 지금 뭐 그렇게 월동사양은 충분히 됐을 거라고 보고요. 그래도 충분하지 않는 통이 나온다면 먹이장을 이제 교체해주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한 통을 보고요. 지금 오랜만에 저도 벌통을 보는데, 아, 네, 아직 뭐 비닐도 지금 안 벗겨 놓은 상태네요. 네, 비닐은 이제 벗겨버려야 될 것 같고요. 안에 이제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맨 뒤에 장을 보시면 완전 먹이로, 네, 점일이 완전 다 된 상태고요. 아, 무거워서 못 들겠고요. 근데 어느 정도 이렇게 뒷장만 보면 뭐 어느 정도 다 채웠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두 번째 장인데요. 두 번째 장이, 네, 지금 뭐 봉판은 없는 상태입니다. 지금 봉판이 없는 상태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가운데 쪽, 밑에 쪽으로는 이제 봉판이 터져 나오면서 이제 밀개를 시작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. 네, 봉판은 없고요. 아유, 먹이를 완전 떡으로 칠해놔 갖고. 근데 여기도 보시면, 네, 봉판이, 네, 없네요. 네, 가운데 쪽으로는 아직 밀개가 덜 됐어요. 먹이가 덜 돼 있고 지금 뭐 먹이로 다 채워놓은 상태네요.
뭐 이렇게 된다면 뭐 일단 뭐 이 통만 지금 봉판이 하나도 없어요. 봉판이 하나도 없고 산란이 멈춘 상태고요. 네, 먹이로 꽉 차 있기 때문에 산란할 공간도 없고, 이렇게 되면 내일부터라도 약 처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봉판이 다 터져 나왔기 때문에 내일부터라도 네, 약 처리를 해야 되겠네요. 아, 이게 너무 밀랍을 너무 이렇게 위로 올려놔서 매검하기가 좀 불편하네요. 뭐 뒷장은 뭐 솔직히 뭐 보나 마나긴 한데 뭐 먹이장이겠죠? 네, 완전한 이제 먹이장이고요. 이거는 거의 뭐 밀개를 다 한 상태입니다. 아, 이거는 뭐 축소할 것도 없고요. 먹이장을 교체해 줄 작업도 없고, 이 상태로 이제 쌀만 처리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양이 너무 많이 돼서 아, 내검하기가 진짜 불편하네요.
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좋은데 뭐 시간 관계상 일단 벌통을 대충 위에만 이렇게 보면, 비닐은 좀 걷어놨어야 되는데, 이 상태이고요. 제가 좀 더 시간만 좀 넉넉하게 있으면 또 이 통도 한번 내검을 좀 하고 싶은데, 영상 찍으면서 하고 싶은데요. 지금 영상 한 편 찍는데 시간이 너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